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최근 윤석열 행보에 보수층도 등 돌렸다는 소식이 계속 전해지고 있죠. 심지어 더 황당한 건 대구 경북 국비 사업도 줄줄이 적신호가 켜지고 있다. 그래서 거기선 의외라는 분위기마저 감지가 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게다가 20대들 사이에선 지지율 20%대를 찍기도 했는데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국정 운영하는지를 모르겠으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밀었던 보수층에서도 그리고 20대들 사이에서도 빠르게 등 돌리는 거라 봅니다. 이에 부랴부랴 다시 여가부 폐지를 가져오는데 하락세인 20대 지지율을 과연 제대로 끌어들일 수 있을까요? 틈나면 저렇게 쇼만 하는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게 그대로 탄로났는데 참 한심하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게다가 이준석 대표와의 마찰도 점점 더 심해지는데 어제 JTBC 단독으로 7억 각서 대선 때 윤석대에게 건네졌다는 사실이 탄로나기도 했습니다. 7억 원 각서는 이준석 징계의 결정적 근거였는데 과거 윤석열 후보 당시 비서실에 있던 윤석대 정책위원에게 건네졌다는 주장이 나온 거고요. 이동규 원장 인터뷰 내용까지 공개가 됐죠. 이 7억 각서가 전달된 과정까지 JTBC에선 보도를 했고요. 그 윤석대 씨가 경찰국 신설에 밑그림을 그린 사람이라는 게 드러나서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난리가 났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애초에 가세연이 터뜨릴 때부터 뭔가 이상했다, 이건 탄핵감 아니냐, 청탁 아니냐는 지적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 이준석 지지자들은 이준석을 희생양으로 묘사하고 다시 부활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는데 택도 없는 소리죠. 애초에 이런 식으로 돌아다니고 있는 것 자체가 상식선에선 납득할 수 없는 거고 윤석열 측에서도 속으로 무슨 생각하고 있겠습니까? 게다가 국민의힘 내부에선 제2의 이준석을 꿈꾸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목소리를 내고 있죠. 내부 싸움도 번지고 있는데요. 틈만 나면 이재명 의원을 비난하고 있는 박민영 대변인이 대놓고 욕심을 부리다 펨코에서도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누구든 꿈을 크게 가지는 건 당연히 좋은데 문제는 본인의 영향력을 키우고자 동료들을 공개 난도질하며 수단으로 삼는 사람을 저는 제일 싫어합니다. 여야를 떠나서 그런 사람들은 늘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다 보면 언론의 관심도 듬뿍 받을 수 있고 객관, 합리, 탈진영적이란 이미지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이를 지적받으면 대부분 그렇다고 내가 틀린 말 했냐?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을 비겁하다고 몰아가고요. 이런 것만 보면 현실 정치가 참 쉬워 보이죠. 최근 여야 몇몇 청년 정치인, 지망생들을 보며 느낀 점이고요. 급하면 체한다는 말이 떠오릅니다. 국민의힘 내부도 앞으로 더 시끄러워질 수밖에 없다고 보고요. 이준석 대표의 등에 업혀 2030 청년들에게 어필하던 하태경 씨도 최근 헛발질 계속 차다가 망신 제대로 당하기도 했습니다. 흉악범 북송 문제에 대해서 유엔사 승인 거쳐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얘기를 했는데 유엔사가 승인한 것으로 확인했다고 대답하자 당황한 모습을 보인 겁니다. 거짓이 생방송으로 그대로 드러나서 망신 제대로 당한 거고요. 이후로 태영호 의원 또한 일부 언론의 주장을 인용하며 재차 따져 물었지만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명확하게 못을 또 박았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윤석열과 국힘의 북풍 공작이 사실로 드러났다, 반드시 국감을 해야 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고요. 하태경은 이 정도면 국회의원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여기에도 많은 공감이 이어지고 있죠. 이외로도 이상민 장관은 경찰회의 확대에 부화내동이라며 국가기강이 흔들리고 있다고 비난을 퍼부었는데요. 대우조선 경찰특공대 투입 관련해선 브레인스토밍 차원이었다는 얼토당토하는 황당한 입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국정 운영이 애들 장난입니까? 이러니 경찰 내부에서도 이상민 장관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압도적인 거고요. 대다수 국민들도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결국 경솔한 이상민 장관 한마디에 십수만 경찰이 잠재적 쿠데타 동원 병력으로 전락하고 만 겁니다. 그래서 언론에서도 이명박 정부에 대한 지지 철회 당시 어떤 식으로 여론이 흘러갔는지를 돌아보라고 지적하고 있고요. 그때의 교훈을 잘 새겨서 일방적 속도전을 멈추고 토론과 소통을 중시하라고 따끔한 비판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임은정 검사도 오늘 오전 페이스북에 글을 남겼는데요. 행안부 장관이 공무원에게 금지되는 집단 행동을 운운하고 급기야 총경회의 참석자들에 대한 감찰에 착수했다는 뉴스를 접했다는 겁니다. 이걸 보며 검사는 되고 경찰은 안 되는 거냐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고요. 만약 국가공무원법에서 금지하는 집단 행동이라면 검찰 역시 그러면 안 되는 거고 특례나 예외를 허용해선 안 되기에 집단 행동을 한 검사들에 대한 감찰을 요구한다는 겁니다. 추후에 대검 감찰부의 회신은 같은 행위로 감찰 회부된 경찰들과 공유할 예정이라 하고요. 경찰국 설치에 대해 왈가왈부할 생각은 전혀 없다는 겁니다. 다만 모든 공무원이 동일하게 취급되길 바란다는 거고요. 어제 저녁 대검 감찰부에 감찰을 요청했다는 거죠. 대검 감찰부 회신이 늦어지고 경찰 감찰의 속도가 붙을 경우 경찰의 신속한 회신을 강제하는 방안도 궁리 중에 있다는 거고요. 추후 고발 여부는 대검 감찰부와 행안부의 조치를 지켜보고 결론을 낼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러니 검찰 내부에선 임은정 검사를 어떻게든 쫓아내려고 안간힘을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고요. 박지원 전 원장도 검로경불, 검찰이 하면 로맨스, 경찰이 하면 불륜 이렇게 따끔하게 꼬집으며 최근 윤석열 대통령이 언급했던 스타 장관과 관련해서 한동훈, 이상민 이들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제대로 뼈를 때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와중에도 정신 못 차린 권성동 원내대표는 민주당 선동정치라고 먹히지도 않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최근 논란이 됐던 구급 부친은 강릉시 선관위원 사직했다는 소식을 전했는데 이렇게 어영부영 넘어갈 사안은 아니죠. 그리고 황교안 씨까지 등판해서 류삼영 총경을 비난하고 나섰는데 저러면 저럴수록 국민의힘엔 리스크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든 권력엔 균형과 견제가 필요하다 하고 자신들의 이익 관철을 위한 집단행동이라 하는데 검찰에 똑같은 얘기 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한테 같은 잣대로 비판해본 적 있습니까? 이러니까 욕만 먹는 거고요. 오늘 오전 민주당은 경찰 장악을 중단하라며 규탄 기자회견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국무회의에서 행안부 경찰국 신설안을 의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경찰국 신설안은 다음 달 2일부터 공포 시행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일들이 계속 터지고 있는데요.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